1 day, 2 days, 3 days, 4 days. He only drank samdasu and endured and endured. 288 hours, 17,280 minutes, 12 days of abstinence. Finally, the story of
Of the guy who came to drink soju begins. 드디어 소주를 마시러 왔습니다. 억겁의 시간 동안 금주로 인해 소주의 소중함을 다시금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술자리에 이번에는 너무 가성비에 연연하지 않고 가격은 있지만 제대로 넉넉하게 나오는 안주, 그리고 예약으로만 손님을 받아서 어느 정도 private한 공간에서 소주를 마실 수 있는 곳으로 고르다가 예전부터 지인들과 꼭 한번 와보고 싶었던 구로 디지털 단지에 위치한 밥도술도를 방문했습니다. 밥도술도는 지하철 2호선 구디역 6번 출구에서 도보로 약 296m 거리로 대중교통으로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걸어서 약 5분에서 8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4인상 1번으로 메인 메뉴 4가지에 소주 4병 포함 15만원으로 미리 예약을 해두고 방문을 했습니다. 여기서 메뉴별로 추가 금액이 있는데 소갈비찜과 낙지볶음은 각 만원씩 추가였습니다. 소주를 4,000원으로 계산해서 4병을 제외하면 안주값은 인당 38,500원입니다. 지금부터 나오는 영상의 안주는 4인 기준 인당 38,500원입니다. 저와 지인들은 충분히 만족을 했지만 이 가격이면 다양한 선택지는 많으니 이런 곳도 있구나 하고 가볍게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312, 3412 기본 안주가 각 맞춰 무려 24가지가 나오는데 테이블 위로 24절기의 맛이 올라온 듯 합니다. 진미채, 오이지, 훈제오리, 오이소박이, 문어, 아사기 고추, 된장무침, 메추리알, 장조림, 어묵볶음, 과일, 호두 등등 이렇게 기본 안주가 나오는데 이것만 있어도 인당 소주 2병씩을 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찬 가게를 통째로 옮겨놓은 듯한 이 모습에 시작부터 꽤나 만족스러웠습니다. 이렇게 가짓수가 많으면 구색 맞추기식으로 나오는 음식들이 있어 맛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전반적으로 상당히 정갈하고 맛도 좋았습니다. 하나하나가 집 반찬 느낌으로 바로 밥과 함께 먹고 싶었지만 배가 부르면 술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참고 또 참았습니다. 밥은 셀프로 가져다 먹을 수 있습니다. 기본 안주에 한 잔 두 잔 마시고 있으니 드디어 메인 안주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먼저 국내산 생돼지 목살 김치찜입니다. 양념 가득 머금고 있는 김치와 목살 위로 두부와 대파가 올라가 있습니다. 김치찜의 핵심은 당연히 김치 맛인데 뭉근하게 익은 묵은지의 맛이 기분 좋은 새콤함이 느껴지며 깊은 맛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큼직한 목살이 통으로 들어가 있는데 가위로 자르기 전 그냥 결결이 찢어지는 부드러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치 바베큐 pulled pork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LA갈비고요.
일단 양념 맛이 좋고 목살의 고소함과 김치의 감칠맛이 아주 잘 어울렸습니다. 여기 안주들이 술도 술이지만 밥을 부르는 맛이었습니다. 다음 안주는 낙지볶음으로 생물낙지를 사용하며 5마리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낙지는 너무 익히면 질겨질 수 있으니 적당히 익혀서 먹으면 상당히 야들야들한 식감이 아주 근사했습니다. 그리고 가끔 맹물맛이 나고 씹는 느낌만 있는 낙지가 있는데 낙지 특유의 풍미도 진하게 느껴졌습니다. 거기에 양념은 아주 맵지 않고 적당히 기분 좋은 칼칼함이 느껴지면서 누구나 좋아할 맛이었습니다. 낙지 요리를 일부러 찾아서 먹지는 않는데 오랜만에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생각해보니 낙지 요리를 찾아서 먹은 적이 있었습니다. 수유동에 위치한 솔방천 낙지로 낙곱전골을 내고 있습니다. 맛있어 미치겠네 정도는 아니지만 조합이 재밌고 소주 마시기 괜찮았습니다. 보통 낙지가 다른 식재료들과 조화가 좋은데 역시나 곱창과의 어울림도 아주 좋았습니다. 안주가 다양하니 질릴 틈 없이 계속해서 소주를 맛있게 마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장님 혼자 운영을 하고 계심에도 안주는 막힘없이 제때제때 잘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망의 세 번째 메인 안주는 호주산 소 왕갈비찜입니다. 왕갈비 4대가 들어가 있으며 적당한 단짠 양념의 맛도 좋고 특히나 양념 가득 머금은 뭉근하게 익은 무가 아주 별미였습니다. 갈비는 원래 맛있는 음식이니까 충분히 맛있었지만 고기가 너무 익어서 씹는 맛이 없어서 다소 아쉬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갈비는 어느 정도 씹고 뜯는 맛이 있는 약간의 단단한 식감을 선호합니다. 아까 김치찜의 고기는 그렇게 잘 찢어져도 김치나 양념과 어울림이 좋았는데 갈비는 확실히 어느 정도 탄력이 있어야 좋은 것 같습니다. 이쯤 되면 배가 상당히 많이 불러옵니다. 4명이라 4가지 안주로 선택을 했는데 3가지 안주로 선택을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4인상으로 메뉴 3가지로 하면 술은 3병이고 메뉴에 추가 금액은 없습니다. 따뜻한 안주에 소주를 마시다가 이렇게 시원한 콩국수가 나오니 뭔가 술자리가 전환이 되면서 술이 좀 더 잘 들어가는 효과가 나옵니다. 콩국수는 보통 식당에서 먹는 맛으로 구수하면서 시원합니다. 이제 손님이 많이 빠졌을 텐데 진주회관에 콩국수를 조만간 한 그릇 마시러 가야겠습니다. 제가 콩국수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전주 금암소바에서 먹은 콩국수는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 기본적으로 설탕이 들어가 달달하면서 구수한 콩물이 아주 맛있었습니다. 드디어 마무리 안주로 대구탕이 나왔습니다. 크게 기억이 안 남는 거 보면 큰 임팩트는 없었나 봅니다. 이렇게 12일 동안 금주 후 오랜만에 맛있고 즐겁게 소주를 마셨습니다. 구디에서 멀지 않은 봉천동에 위치한 기절초풍 왕순대입니다. 근처 술집 알아보시면 참고하시라고 함께 올립니다. 17,000원 순대 모둠이 아주 근사하게 잘 나와서 소주 마시기 좋습니다. 대창인지 막창인지 쫄깃쫄깃 씹을수록 내장풍미 가득한 피가 정말 맛있습니다. 순대소는 진득한 선지 가득한 스타일은 아니고 적당한 선지에 채소 함량이 많아 상대적으로 깔끔합니다. 가벼울 수 있는 맛은 내장 피가 충분히 보완을 해줍니다. 머릿고기도 잡내 없이 식감 좋고 고소하며 아주 훌륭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리는 접니다.